다정한 안녕하세요, 남자예요. 지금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친구는 제가 키우는 바로 이제 spiny wood turtle이라 해가지고요. 인도네시아에 사는 나뭇잎 거북이 중 하나예요. 가시가 달려있는 게 특징인데 이 가시들이 자라면 자랄수록 점점 없어져가지고 나중 되면은 이러한 습지형 거북이, 상자 거북이로 바뀌어요. 이 가시가 생긴 이유 중 하나가 적들이 얘를 삼켰을 때 아주 그냥 뒤지게 아프라고 이 가시가 달린 건데, 자랄수록 그때 가시는 없어지는데 체고가 점점 높아져가지고 점점 이런 box turtle의 모양을 갖게 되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아이는 지금 성격이 많이 예민해요. 지금 얼마 전까지 되게 아팠어요. 근데 제가 열심히 관리를 하니까 지금은 살아나가지고요. 지금은 사람을 너무 기피하는 그런 아이로 좀 변하긴 했는데요. 새끼는 되게 사람을 별로 경계하질 않아요. 지금 잘 빨빨대면서 다니는데요. 이제 저희가 호신용으로 쓸 수 있는 표창 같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네, 얘를 소개시켜드린 이유는요, 딱히 얘를 소개하려 영상을 킨 건 아니고요. 놀러 오신 손님께서 다른 이제 습지거북이를 데려오셨어요. 근데 얘를 그냥 소개하자니 어차피 저희 매장에서 입양한 건 아니고요. 이제 제가 또 조금이라도 저희 매장 생물에도 홍보하려고 중간에 홍보를 한 거고, 여기 아이 이름이 뭐예요?
이거
온두라스 wood turtle이라고 하죠. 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국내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키우고 계신 그런 습지형 거북인데요. 거북이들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 대표적으로 물거북이하고 육지거북이 두 가지인데, 물거북이는 말 그대로 물속에서 빨빨대는 아이들. 한번 꺼내줘봐.
A few moments later.
이런 식으로다가 물속에서 헤엄을 치면서 이제 먹이를 사냥하는 그런 물거북이 있고요. 육지거북이는 육지에서 돌아다니는 거북인데, 이 습지거북이라고 하면은요, 약간 물거북이하고 육지거북이의 그 중간 단계로 보시면 돼요. 그 습지 약간 좀 물이 깊지 않은 곳에서 다니면서 주로 육지에서 다니다가 물속도 들어가고 이제 먹이 사냥은 양쪽에서 다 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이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아이들인데요. 이 습지거북이 특징이라고 하면은 체고가 약간 높아요. 물거북이에 비해서는 등껍질은 높은데 육지거북이랑 다른 점은 물갈퀴가 살짝은 달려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단점, 그 차이점이 하면 똥냄새가 진짜 지려요. 이 습지거북이들의 공통점인지 모르겠는데 이 똥냄새가 너무 지리다는 게 얘네의 특징 중 하나예요. 이 습지거북이들이 되게 종류가 많은데 대표적인 아이들이 가격대가 너무 높아요. 뭐가 있었지? 그 상자 turtle들.
박스터. 아까 세 발가락.
그치, 그런 아이들은 가격대가 너무 비싸요. 막 90만원, 100만원은 기본이고 퀄 좀 좋은 애들은 막 수백만원씩 가는데요. 이 온두라스 우드는 그 중에서 특히나 혜자여가지고 분양가가 거의 제일 낮은 그런 습지거북이 종 중 하나예요. 얘네가 12만원? 그 가격에도 입양할 수 있는 아이인데 그래도 가격대에 맞지 않게 너무나도 이쁜 그런 색깔을 자랑하고요. 먹이 같은 경우에는 잡식이에요. 주로 막 다른 고기도 먹지만은 이런 식으로 다 거북이 사료도 줘도 잘 먹고요. 자, 한번 줘볼까요? 되게 잘 먹죠? 그쵸? 이런 식으로다가 주인이 얼마나 굶겼는지 <laughs> 장난친 거예요. 근데 너무 잘 받아먹는데? 보죠. 제 손가락만 봐도 이제 뭐야, 이씨.
잘 받아먹잖아요, 이 친구. 아, 약간 좀 아찔함이 있다. 줄 때마다 내 손톱을 긁히는 그 느낌이 있어. 오케이, 됐어. 아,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키우는 spiny wood turtle은 제가 주는 걸 받아먹진 않아요. 이 친구들이 야생에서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아직까지는 저를 좀 경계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부럽네요. 이 spiny turtle도 되게 귀해요. 얘네들은 국내에서 키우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분양가도 되게 저렴한데 마리당 제가 얼마씩이지? 35만원인가 45만원인가?
45.
그렇게 되게 저렴하게 분양하는데 아직까지 분양된 개체수가 지금 10마리가 채 안 되니까 그게 좀 특이하긴 한데요. 얘 이렇게 이쁜데? 자라서도 이렇게 이쁘고 완전 동글동글해가지고. 네. 근데 이 온두라스 우드도 저희 매장에서 몇 번 분양하긴 했었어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좋아하는 최고의 그런 거북이는 아니긴 한데요. 그래도 일단은 온두라스 우드 하면은 먹성도 좋고 번식도 어렵지 않고 그리고 색깔도 이쁘고 좀 키우는 게 간편하다 보니까 초보자분들이 접하기에 되게 좋은 그런 습지형 거북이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다가 이 친구들 좋아하진 않아요. 하지만은 뭐라 해야 되나, 인기가 많은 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니까요. 다른 분들도 한 번씩 키워보시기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시장에서 판매하는 그런 막 붉은귀 거북이라던가, 아니 붉은귀가 요즘 아니지, 쿠터류 거북이들 새끼 때 이따만한데 키우다 보면 막 가메라처럼 이따만해지잖아요. 그런 아이들보다 오히려 이런 습지형 거북이들이 키우기가 더 재밌을 수도 있고요. 키우다 보면 재밌어요. 일단 습지형 거북이는 활동량이 되게 좀 뭐라 해야 되나, 이 온두라스 우드는 좀 많은 편이라서요, 볼만하고요. 다른 습지형 거북이들은 좀 약간 좀 소심한 면이 있어가지고 주로 땅속에 숨어있는 모습을 많이 보긴 하는데요. 그래도 뭐 보다 보면 재밌어요. 귀엽기도 하고요. 얘네들 보면 등에 난 가시도 재밌고, 얘네들 가려울 때 막 손바닥 이렇게 긁으면 되게 시원해요. 재밌냐? 네. 아, 우리 매장 오는 학생들 그냥 아주 서로 사이가 너무 좋아요. 자, 너도 이거 하나 먹고. 오케이. 자, 이렇게 올려줘.
다리털과 무좀을 겸비한. 한 뽑아드릴까요?
자, 아, 지금 저희 매장에 놀러온 여학생이 다리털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그것 때문에 서로 싸우고 있어요. 자,
와, 근데 잘 먹는다.
아야, 뭘 봐, 안 볼래.
더러워.
<laughs> 자, 아무튼 여기 있는 온두라스 우드 터틀 저희 한 매장에 한번 이제 다른 분들한테 소개하고 싶어가지고 데려오신 분이 이제 뭐 영상으로 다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근데 주인분은 한마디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영상을 키면은 항상 저만 떠드는 것 같은데, 이 온두라스 우드 터틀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그건 얼마? 많이 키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많이 키워주시면 본인이 감사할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이 온두라스 우드 터틀 이제 근처 애완 펫 샵에서 가도 항상 이제 분양하는 그런 약간 메이저 같은 아이들이니까요. 한번 입양해 주시고요. 근데 가능하면은 온두라스 우드보다는 여기 있는 spiny turtle을 좀 더 키워주시면은 제가 기쁠 것 같아요. 얘네 얼마나 이뻐요, 이러고 표창 거북이. 국내에서 키우신 분들이 아, 얘는 자꾸 뒷다리를 펴 맨날 긴장하면은. 네. 자, 제가 키우는 아이인데요. 저 항상 분양하는 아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자, 얘 복갑도 이쁘게 생겼어. 자, 다들 감사합니다. 거북이 시장 정말 크니까요. 많은 분들 한 번씩 키워보시면서 다양한 거북이들 키워보시면은 즐거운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아이들도 한 번씩 오셔서 구경해보시고요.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더주 홈페이지에서 35만원에 분양 중이에요.